이번 영상에서는 성과 점검을 하든 성과 평가를 하든 리더와 구성원 간의 이야기를 나눌 때 꺼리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근거가. 그래서 일종의 양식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만약 성과 점검이라면 분기별로 성과 점검을 한다면 각 분기 끝났을 때 그 만약 일 쿼터 끝나면 일 쿼터까지에 대한 성과 점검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일 쿼터 때 실제 달성했던 목표 대비 실적, 그리고 그 실적을 구성원이 스스로 좀 보라는 거죠. 얼마큼 목표 대비 갭이 있는지, 갭이 있다면 원인이 뭔지, 그리고 그 일을 진행하는 과정상에 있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개선이 필요할 과제는 뭔지, 그 중에 어떤 부분에 초점을 둬서 갭 부분을 메꾸기 위한 활동을 할 건지, 만회대책을 세우는 이와 같은 그 예시를 이제 성과평가서라고 이제 명칭을 불렀는데요. 이와 같은 양식에 맞는 내용을 채운 다음에 이걸 토대로 성과 점검을 하는 거고요. 그럼 매 분기마다 그러니까 일 쿼터, 그리고 이 쿼터까지, 그리고 삼 쿼터까지에 대한 성과 점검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와 같은 자료가, 이와 같은 자료를 활용하는 거죠. 역설적으로 연말에 실시하는 성과평가 때 업적평가와 역량평가를 객관적 공정, 어, 공정하게 하려면 사실은 그 앞서서 적어도 분기에 한 번씩은 성과 점검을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 성과 점검에 했을 때마다 그 기록물들, 합의했던 내용들을 사실은 토대로 해서 연말에 하는 성과평가할 때 업적평가와 역량평가의 자료로 쓰는 거죠. 근거로 쓰는 거죠. 그래서 이 양식은 뭐 어떻게 또 예쁘게 데코 꾸미느냐는 뭐 나중 문제고, 요 항목들에 대한 어떤 기록물, 이런 기록물을 작성을 한 다음에 그걸 갖고서 리더와 구성원 간의 성과 점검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성과 점검을 할, 그러니까 매 분기마다 일 회 정도씩 성과 점검을 한다면 그때 분기별 실시하는 성과 점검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부서에 따라서는 중요 과제에, 전력 과제에 따라서는 성과 점검의 빈도는 자, 자주 할수록 좋아요. 촘촘하게. 근데 적어도 분기에 한 번 정도는 권장을 합니다. 분기 한 번 정도는 성과 점검을 해야 그 성과 점검의 결과물을, 기록물을 갖고서 나중에 역량평가 또는 업적평가할 때 근거로 삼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성과 점검의 방법에 대한 거는 뭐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키가 되는 거는 목표 대비 실적의 Gap이 뭐고 원인이 뭐고 개선 과제를 도출하고 그 개선 과제 중에서도 목표 대비 갭 부분을 메꿀 수 있는 구체적인 개선 과제, 개선, 과, 개선 방안에 대한 것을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하는 것, 이게 관건이거든요. 그것까지를 작성한 다음에 성과 점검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내용 부분을 미리 작성하게 해야 된다. 즉 성과 점검 때의 대원칙은 구성원이 성과 점검에 필요한 자료를 만든다. 그리고 성과 점검 미팅이 끝나면은 그때 나왔던 이야기들을 정리해서 구성원이 리더에게 이메일로 보내준다. 그러면 그 이메일 내용에 대해서 리더가 보고 확정해 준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성과 점검은 빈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각 그 해당 분기까지의 목표 대비 실적, 갭, 그리고 과정에 대한 평가와 그 다음에 어, 원인, 원인에 대한 해결 과제, 그 해결 과제 중에서 어떤 어, 구체적으로 개선 활동을 위한 과제를 하나 정해야 되잖아요. 그것에 대한 실행계획, 즉 만회 대책이라고 저는 부르는입니다. 이 부분이 문서상으로 작성해서 그걸 토대로 성과 점검이 이루어져야 된다. 성과 점검 방법에 대해서는 성과 점검은 일종의 미팅이에요. 면담이라는 건데 일종의 미팅입니다. 따라서 아젠다가 있어야죠. 그 리더분들이 이제 구성원이 인원수가 많아요. 그럼 성과 점검을 한다는 것은 구성원 일 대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누구와 하든 만약에 다섯 명이면 다섯 명이 할 때마다 면담, 성과 점검 면담이 이루어지는 절차는 똑같아야 돼요. 가령 한 시간 동안에 어떤 순서로 진행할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것이 정해져 있어야 된다. 그게 성과점검 미팅의 아젠다입니다. 들어갈 내용은 목표 대비 실적 리뷰를 해야 되는 거고요. 이거는 구성원이 작성한 성과평가서, 그러니까 해당 분기까지, 분기까지에 대한 목표 대비 실적 그 원인, 갭과 원인, 그다음 개선과제, 그 다음에 만회대책, 이걸 작성한 기록, 성과평가서를 갖고 해야 된다. 그래서 구, 리더는 가급적이면 잘한 부분을 찾아서 칭찬해 주고요. 긍정적인 피드백을 해주, 해주고요. 포인트는 개선 활동, 만회 대책에 그 해당이 되는 실행 계획을 할 때 그 구성원이 부족한 부분에 대한 것을 찾아서 해결해 주는, 그러니까 부족한 능력과 역량이 개발되도록 그와 같은 약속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성과 점검 때는 뭐 자랑 칭찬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그 과제에 대한 목표, 그 전략 과제에 대한 목표, 목표 달성을 위한 그 부족한 점. 그래서 구성원이 스스로 어떤 노력을 할 건지, 그리고 어떤 노력을 구성원, 어, 리더가 도와주면 좋을지, 구성원의 노력, 그 다음에 리더의 도움, 이 두 가지를 도출해서 합의하는 부분이 제일 관건이에요. 그리고 만회대책 수립에 대한 구체적인 그 실행계획 작성은 해당 구성원이 하는 거고, 리더는 작성된 그 실천 계획서에 대해서 듣고 질문을 통해서 내용 확인하고 그 다음에 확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성과점검 미팅이 끝나고 나면 그 내용에 대해서 구성원이 이메일로 작성을 메일로 작성해서 보내준다. 그래서 구성원과의 성과점검 면담을 할 때 고려될 사항들입니다. 인원이 많으면은 그만큼 시간이 줄는 거고요. 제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한 시간 이내, 한 시간 이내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성과점검 면담은 구성원이 못한 부분을 찾아서 깨는 게 아니라 목표 대비 갭이 뭐고 왜 그렇게 생겼는지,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어떤 과제에 대해서 만회 대책을 만회를 할 건지, 만회 대책에 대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합의하는 거다. 그걸 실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구성은 어떤 노력을 할 거고 리더는 어떤 도움을 줄 건지를 합의하는 거다. 그렇게 해야 나중에 그 해당 그 분기까지 구성원이 열심히 목표 달성을 위해서 발휘했던 능력과 역량에 대한 어떤 평가, 객관적인 평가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 기간에 대한 거. 그리고 앞으로 다음 분기 동안에 어떤 노력을 할 건지에 대한 약속이 됐단 말이에요. 따라서 다음 분기에 구성원이 능력과 역량 발휘할 어떤 구체적인 거리가 나온 거죠. 즉 연말에 하는 실시하는 역량 평가에 대한 아주 구체적인 근거와 그것에 대한 실적을 매 분기마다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연말에 객관적이고 공정한 성과평가, 업적평가와 역량평가를 바란다면 성과점검을 주기적으로 하셔야 된다. 그래서 성과점검 면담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연말에 하는 성과평가 때에도 적용되는 겁니다. 그 행식, 형식은 면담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 면담 때에 꼭 적용할 방법은 다음과 같다. 앞서 얘기한 거 그 부연되는 부분도 있는, 에, 중복되는 부분도 있는데요. 마지막 정리한다면은 성과평가가 이루어지려면 그동안에 걷겨왔던 우리 성과관리 프로세스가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에 대한 일단 명확한 지식을 알려줘야 돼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뭐 분기별이 되든 아니면 연말에 그 성과평가할 때는 그동안에 우리가 어떤 과정들을 거쳐왔다. 그때 개념은 그 예를 들면 어, 목표 설정 부분에 대한 개념, 측정 방법에 대한 개념, 평가 척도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전략과제에 대한 실행계획 작성할 때의 어떤 방법론 등에 대한 개념, 이런 것들이 어떤 개념으로 있었었고 진행이 됐었고 그 기준은 뭐였다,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것이 좀 필요하죠. 그 다음에 들어봐야 돼요. 이 성과 점검 때든 아니면 성과 평가 때든 연말에 하는 성과 평가 시점이든 면담을 할 때는 일차적으로는 구성원이 의견을 얘기하도록 한다. 일단 작성한 성과평가서가 있잖아요. 그 나름대로 분기별 또는 일 년 동안에 어떤 실행에 대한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것을 근데 너무 또 주-, 뭡니까? 그 내용을 제한 두지 않으면 또 너무 오래 걸리니까 성과평가서를 토대로 해서 이야기를 하게 하고 리더는 들어주라. 그리고 작성한 내용에 대해서 리더 입장에서 궁금한 거, 불명확한 부분들은 아주 두리뭉실한 것은 질문을 통해서 확인을 해라. 그리고 듣다 보면은 질문하고 이렇게 또 작성한 내용을 갖고서 토대로 질문하다 보면 답변 들으면 좀 벗어난 것도 있단 말이에요. 아닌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을 이야기를 나누면서 합의를 가시라. 아, 이건 잘한 거네. 이건 부족한 거네. 이건 어, 잘한 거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합의를 해 가시라. 그리고 실행 방안, 개선에 대한 실행 방안에 대해서는 의견을 듣고 조언을 해주고 최종적으로는 합의, 컨펌을 해 주시라. 그래서 연말에 실시하는 성과평가든 아니면 분기별 정기적인 성과 면, 성과 점검이든 면담 방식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이때 요령은 있다. 이거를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고요.